아, 무거워요. 무게만 들었을 때는 이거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안녕하십니까, 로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앞에 뭐가 많죠? 오늘은 여행을 떠나기 전 가방 세팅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있는 이 앞에 있는 가방, 그리고 여기 달려있는 가방 모두 다 제 돈 재산입니다. 다 제가 산 제품들이고요. 뭐 영수증도 있으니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보이시고 있는 이 가방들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이 가방을 사게 됐는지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국토종주 같은 경우를 이용할 수 있는 가방 패킹 같은 경우는 전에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어요. 그 영상 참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그 영상 한 번씩 봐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laughs> 캠핑을 목적으로 둔, 그리고 장기간의 여행, 자전거 여행을 위해서 캠핑을 준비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할 수 있는 가방들입니다. 제가 이 가방들을 고르면서 좀 몇 가지의 기준들이 있었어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방수, 내구성, 그리고 양입니다. 패킹 양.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가방을 좀 봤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브랜드도 봤고 몇 가지 브랜드를 솔직히 많이 저울질을 좀 많이 했죠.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가방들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 가방은 오르트립 가방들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서 지금 세팅해 놓은 거는 리어 패니어 가방 같은 경우는 70리터, 앞에 프론트 가방으로 지금 쓰려고 갖고 있었던 거는 40리터, 그리고 지금 뒤에 백팩으로 지금 있는 거는 49리터짜리, 지금 앞에는 핸들 가방, 그리고 위에는 top tube 가방, 예, 조그마한 거 하나 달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제가 산 자전거 가방 세팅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방수. 뭐 오르트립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가방들의 방수성은 정말 top으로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폭우가 쏟아져도 절대 안에 있는 제품들이 젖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 아직 써본 건 아니지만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 100% 방수에 대한 몇 가지 기술들이 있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원단입니다. 원단 자체가 굉장히 고급 원단을 사용한다고 해요. 이 원단 자체의 방수성이 굉장히 뛰어나다. 예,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고주파 용접이라고 합니다. 천이랑 천을 맞대서 만들 때 뭐 어떻게든 했든지 간에 거기다 박음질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오르트립사에서는 박음질을 하는 게 아니고 고주파 용접을 했다는 겁니다. 뭐 그 과정들을 좀 봤을 때는 뭐 인두기 갖다가 이렇게 지지는 듯한 뭐 사진들을 몇 가지를 봤어요. 근데 그 정도로 그 박음질에서 올 수 있는 수분까지도 차단하겠다, 이 얘기 같습니다. 텐트를 쓰다 보면은 박음질에서 방수성이 떨어질 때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거기에다가 코팅을 또 해주잖아요. 박음질에서 조금이라도 새는 그 수분까지도 차단을 하겠다, 그런 얘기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구성입니다. 기본적으로 오르트립에서 나오는 가방 모든 제품들은 5년의 보증기간을 갖고 있습니다.
5년의 보증기간이라는 거는 굉장히 좀 많이 긴 보증기간을 말을 하는 거겠죠. 내구성 또한 굉장히 뛰어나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내구성을 볼 때 저 같은 경우는 AS까지 어느 정도 좀 챙겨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전에 가방 조그만한 것들을 썼을 때는 조금 찢어지거나 뭔가가 부서지거나 그러면 바로 버려버렸어요. 가격도 가격이지만은 대체할 수 있는 AS 품목들이 없었던 거죠. 근데 오르트립에서는 그 품목들을 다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저에게는 큰 장점으로 왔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같은 경우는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리터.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60리터 정도가 되는 이 많은 짐들을 패킹할 수 있는 가방, 이게 저에게는 되게 또 큰 장점에서 다가왔습니다. 좀 많죠? 근데 여기에 지금 담아야 될 게 텐트도 있고 식기도구, 뭐 저는 의자 좀 편한 걸 좋아하니까 좀 큰 의자 <laughs> 좀 하나 써야 되고, 테이블, 난방기구 뭐 이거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뭐 좀 많습니다. <laughs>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큰 가방들을 살 필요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품을 쭉 보시다가 보면은 자기에게 맞는 리터 수를 찾으시면 됩니다. 두 개 다 해서 40리터, 두 개 다 해서 뭐 30리터, 20리터짜리 가방들도 충분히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에 맞는 제품들을 찾다가 이렇게 오르트립 제품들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가방들이나 이제 용품들을 샀을 때가 한 12월 달쯤 됐을 겁니다. 12월, 1월 정도에 이제 샀는데, 그리고 이제 자전거가 원래는 또 슬픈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원래 자전거가 저는 2월 달에 오기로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지금 좀 미뤄졌어요. 아직도 미뤄져 있고 5월 달에 뭐 온다고 하는데 뭐 그거는 각색하고, 그렇게 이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사장님께서 오르트립 전시 행사를 한다고 저에게 말씀 한번 해주셨어요. 전시 행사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이 가방들이랑 궁금한 것들이 있고 문제 해결이 안 됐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 행사를 한번 또 꼭 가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행사를 다녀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알게 될 것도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저는 일단은 rack에 대한 되게 궁금증이 많았었고요. 전에는 이제 rack이 이제 구할 수가 없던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그러니까 내 자전거가 뭐 이런 자전거인데 저런 자전거인데 이거를 못 달고 못 달고 이런 게 아니고, 거기서는 이렇게도 달 수 있고 저렇게도 달 수 있다라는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 같은 그런 브라켓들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AS 부분이었는데요. 전에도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좀 놀라웠습니다. 야전에서 볼트가 사라지거나 브라켓 같은 게 부러졌거나 이럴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럴 때 그 파츠 하나하나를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거를 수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품 하나 때문에 이거를 못 쓰거나 불편하게 쓰는 게 아니고, 그걸 완벽하게 AS나 뭐 무상이든 유상이든 AS가 다 가능하다. 그리고 이 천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급 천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 고주파 용접이라는 것 때문에 만약에 찢어지거나 뭔가에 파손이 됐다 그랬을 때도 AS를 보내면 이 천 또한 그 고주파 용접으로 다 수선이 가능하다.
박음질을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고주파 용접으로 수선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선을 했다고 방수가 떨어지거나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이것 또한 굉장히 좀 저한테는 인상 깊은 것 중에 또 하나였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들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제 구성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제 영상을 보시고 이거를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뒤에 리어 패니어 가방 같은 경우는 35리터, 35리터짜리, 70리터짜리 가방을 갖고 있고, 프론트 가방으로는 지금 20리터, 20리터짜리, 그러니까 40리터짜리 프론트 가방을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 뒤에 백팩 같은 경우가 49리터짜리 지금 백팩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거의 텐트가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 테이블이나 이런 게 좀 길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49리터, 제가 지금 70리터, 이게 지금 굉장히 큰 제품입니다. 웬만하시면은 이게 20리터 이런 가방으로도 충분히 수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촬영을 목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작아서 고민하는 것보다 남아서 고민하는 게 좀 더 낫다. 저는 좀 이런 주의이기 때문에 제일 큰 리터수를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방 리터는 이제 20리터, 20리터, 40리터죠. 이게 좀 일반적이에요. 이 안에 다 들어가도 남는 공간들이 생겨요. 여름으로 이제 바뀌면은 뭐 침낭도 작아질 것이고 매트리스도 작아질 것이고 이러잖아요. 그럴 때는 이게 필요 없으면 이 20리터짜리를 달 수 있을 것 같아서 양쪽으로 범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20리터를 따로 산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짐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이제 쓰기 위해서 제일 큰 리터, 작은 리터, 뒤에 백팩 이렇게 지금 구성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장착 모습을 보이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으짜, 아우 씨. 이 모습이 이제 제 지금 있는 자전거의 패킹이 다 끝난 상태의 모습입니다. 요거 갖다 이제 앞으로 또 좋은 영상 또 만들 거고요. 뭐 이거를 쓰면서 제가 장단점은 실사용 후기처럼 그때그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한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아, 무거워요. 무게만 들었을 때는 이거 왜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계속 이제 캠핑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좀 많이 봐주십시오. 기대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